경구용 치료제, 이제는 먹는 치료제다. 미국 머크앤드컴퍼니와 화이자 등이 개발한 먹는 치료제가 내년 2월부터 국내에 순차적으로 도입됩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지난 8일 정부는 40만 4천 명분의 경구용 치료제 확보를 결정했고 내년 2월부터 단계적으로 도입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가능한 한 도입 시기를 앞당기고 추가 구매 옵션 물량 계약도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경구용 치료제는 기저질환자, 고령층 등 고위험군 위주로 쓸 방침인데요. 간편히 복용하는 것만으로도 감염자가 중증 환자로 악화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경구용 치료제 소식에 증권시장도 반응하고 있는데요. 먹는 치료제가 입원과 사망 확률을 89%까지 줄여줄 수 있다는 소식에 여행주를 비롯한 reopening 관련주나 메타버스와 같은 성장주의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더 이상 팬데믹이 국내 증시에 변수로 작용하진 않을 것이라며 실적이 받쳐주는 진짜 옥석 가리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와의 온도차가 뚜렷해진 상황에서 먹는 치료제의 도입과 함께 앞으로 국내 증시가 어떤 흐름을 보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요소수 대란! 요소수 품귀 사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요소수는 주성분이 요소와 물로 돼 있고 경유차에서 나오는 발암물질인 질소산화물을 줄이는 장치에 사용되는데요. 현재 국내에서 운행되는 디젤 화물차 330만 대 중 200만 대 정도의 SCR이 부착되어 있는데 이 차량들은 요소수가 없으면 시동조차 걸리지 않는다고 해요. 우리나라는 요소 수입의 97%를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요소는 석탄이나 천연가스에서 뽑아내는데 중국이 자국 내 석탄 부족과 전력난 때문에 사실상 요소 수출을 금지한 상태입니다. 다행히 우리나라와 이미 계약되어 있던 물량 18,700톤에 대한 수출 절차는 진행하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 이는 약 3달간의 국내 요소수 사용량에 해당하는데요. 품귀 사태에 대응하기 위해 호주로부터 요소수를 긴급 공수하고 산업용 요소수를 차량용으로 긴급 전환하는 방식도 검토 중이지만 요소수 품귀 현상이 장기화될 경우 물류 운송뿐만 아니라 산업계 전반에 타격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모쪼록 요소수 수입 및 재고 확보가 잘 해결되어 큰 문제 없이 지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MZ들의 직장 생활. MZ세대에게 좋은 직장이란? MZ세대를 중심으로 좋은 직장, 가고 싶은 직장의 개념이 바뀌고 있습니다. 규모가 크고 안정적인 대기업을 선택했던 기성세대와는 달리 MZ세대는 기업의 성장 가능성과 확실한 보상을 최우선으로 한다는데요. 지난 1년간 지원 경쟁률 상위 5개 기업은 당근마켓, 두나무, 카카오스타일, 아이디어스, 에이블리라고 합니다. 빠른 성장과 성취감, 자율적이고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중시하는 MZ세대가 취업 문화까지 과감하게 바꾸고 있습니다. 한편 이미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MZ세대들은 단계적 일상회복 이후 회식이 재개되는 것에 대해 기성세대와는 뚜렷한 인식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회식에 대한 거부감이 적은 40에서 50대와는 달리 회식을 애초에 선호하지 않는 MZ세대는 회식으로 인해 개인적인 시간이 사라질까 걱정이라고 하죠. 미국 주간지 타임은 MZ세대를 개인의 이익과 성장을 최우선시한다는 의미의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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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neration이라고 정의했는데요. 변화 그 자체이자 모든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MZ세대. 그들이 만들어가는 시대는 앞으로 어떻게 변화하게 될까요?
지금까지 11월 셋째 주 이뉴스 머니였습니다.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